테슬라 주가 말 그대로 반토막이 났죠. 사백팔십에서 이백삼십 달러로 빠졌는데 더 큰 문제는 이 하락폭이 아니라 이 하락의 이유가 정치와 여론 그리고 관세가 얽힌 복합 리스크라는 거예요. 그동안 테슬라의 충신이라고 불렸던 월가의 댄 아이브스마저도 목표 주가를 오백오십에서 삼백십오 달러로 무려 사십삼 퍼센트를 깎았죠. 그 이유가 뭐냐? 첫째, 전 세계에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반감이 아주 커졌고, 둘째, 트럼프와의 관계가 테슬라라는 브랜드에는 부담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 머스크 트럼프는 같이 나가라고 시위가 벌어지고 있고, 중국은 보복 관세로 미국산 제품을 겨냥했는데 그 최대 피해자가 비야디에 위협받고 있는 테슬라죠. 머스크도 답답해 죽겠는데 트럼프 욕은 못하겠고, 그러니까 트럼프의 관세 책사 나바로를 공개 저격하면서 자신의 불편한 심기를 표현했습니다. 그래봤자 이미 테슬라 판매량은 유럽에서 십오 개월 만에 최저치를 찍었고 독일에서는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불매운동에 브랜드 이미지 훼손에 관세 전쟁까지 혁신의 아이콘이던 테슬라가 지금은 정치 한복판에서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시장은 실적보다 스토리에 반응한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화요일 관세 전쟁의 힌트가 트럼프와 이스라엘 총리와의 면담에서 나올 예정이니까 이 내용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